손을 잡고 뒤에서 뒤로 가려고 하는 성향이 있어요. 앞에서 앞으로 쳐주는 느낌이 들어요. 얘도 들어가요. 헤드만 넘겨요. 앞에서. 앞에서 앞으로. 지금도 뒤로. 여기가 말리거든요. 안으로. 이렇게 되면 들어갈 때 이렇게 돼. 그럼 뒤로 넘어가죠? 쭉 해볼까요? 이렇게. 오른팔을. 이렇게 하나, 둘. 왼쪽 다리 잡아놓고 때려요. 왼다리 접어놓고 때려요. 그치, 그렇게. 뒤로 오른팔 펴서 때려요. 그치, 그렇지. 왼다리 구부려놓고 팔만 뿌려주는. 그치. 때려서 뒤집어지게. 쏘. 자, 여기가 되게 안으로 들어온 느낌일 거예요.
네.
얘가 더 나와 있는 느낌이 돼줘야 돼요. 이해하셨어요? 잡고 나가게. 쏘. 그치, 그렇게 나가게. 이거가 되게 중요해. 하나, 둘. 그치, 이렇게 더 일어나줘. 둘, 둘. 더 펴요, 다리. 그치, 오른 다리. 그렇게 쭉. 둘. 그치, 그렇게. 유지하고 때려요. 그치. 다리 펴고 하나. 펴지고 일어나져서 뒤로 접고. 그치. One and two. 그치. 넘어가고. 그치. One and two. 팔 펴서 때려요. 그치. 이렇게. Good.